안녕하세요. 네, 이지선 강사입니다. 자, 이제 선생님들 이제 시험을 앞두고 지금 이 시점에서 딱 공부해야 될 내용 제가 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들께서 지금 이제 2019 개정 누리과정 해실이 어떻게 공부해야 되나, 해설서, 실행자료집, 이해자료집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N수생 선생님들은 이제 읽어도 어차피 아는 거고 이건 뭐 어떻게 어차피 아는 것도 읽는 건데 그 의미가 있나요? 이런 얘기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초수생 선생님들은 그 막 엄청 파생된 그 해설서, 실행자료집, 이해자료집을 더 막 늘려놓은 여러 가지 책들을 들고 오셔서 해도 해도 끝이 안 나요. 이거 뭐 교육과정보다 내용이 더 많아요. 모르겠어요. 막 이제 그런 얘기들을 저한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점에 사실 더 지나가면 해실이를 막 오래 붙잡고 있을 시간은 좀 없잖아요. 자, 그래서 지금 이 시점에 딱 정리하고 가시면 좋을 그런 이제 저의 강의를 통해서 선생님들께서 정리를 하실 수 있게끔 일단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요 강의들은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1월 달부터 순차적으로 계속 진행해 왔어요. 자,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정말 올해는 1, 2차 시험 보시기 전에 해실이만큼은 꼭 정리를 하셔야 되고, 요즘에는 해실이 수준이 점점 더 높아지고 있죠. 해실이를 응용한 그런 문제의 수준이 높아질 뿐만 아니라 현장에서는 이제 해실이가 완벽하게 정착되어서 정말 수준 높은 놀이중심 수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요즘에 뭐 AI 뭐 이런 것까지 동원해가지고 수업을 하고 있는데요. 자, 그 이제 AI라든가 뭐 디지털 혁명이라든가 이런 문제는 나중에 좀 더 다루도록 하고요. 물론 제가 이제 기획한 요 특강 내에도 그런 내용들을 다루고 있기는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해실이와 신이론 이 시점에서 어떻게 정복할 것인지 이지선과 함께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해실이 특강이 있어요. 지금 요 이제 특강 시리즈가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선생님들께서 이해하실 수 있게끔 요 세 가지가 패키지로 묶여 있습니다. 자, 말씀드린 것처럼 기본적인 해실이 특강이 있어요. 해실이 특강이 있고요. 이 특강들은 그렇게 막 오랫동안 끝없이 이렇게 진행되지 않았어요. 짤막짤막하게 진행되었기 때문에 얼마든지 지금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자료가 잘 정리되어 있고요. 이 모든 과정들은 다 대학교 수준이 출제한 서답식 문제와 함께 완벽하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세 특강 정도면 신이론과 해실이는 완전 정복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해실이 특강이 첫 번째 있고요. 지금 해실이 특강부터 먼저 말씀을 드릴 거고요. 두 번째는 59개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신이론 특강이 있어요. 59개 내용 신이론 특강이 있습니다. 자, 정말 이 강의야말로, 그렇죠?
이 강의야말로 59개 내용, 요 신이론 특강, 요 강의야말로 정말 N수생 선생님들이라면 정말 꼭 들어야 할 그런 강의예요. 그래서 우리 왜 59개 내용이 함의하고 있는, 그쵸? 59개 내용이 의미하고 있는 심도 있는 이론, 이거 모르면은 이번에 또 응용 문제 나오면 이제 맞추기가 어렵죠. 지난번에 우리 말놀이 갖고도 좀 당황하셨고, 그쵸? 그 다음에 또 북극곰 문제 있잖아요. 그런 거 갖고도 좀 당황하셨잖아요. 그런 식으로 당황시킬 그 문제는 무궁무진해요. 59개 내용 안에서는. 자, 그래서 59개 내용 신이론 특강 요거 이제 일단 추천드리고요. 세 개 묶음이니까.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놀이 실행, 아, 요거 이제 파란색으로 써야 되겠죠? 이제까지 그렇게 썼으니까. 자, 놀이 실행 이해 운영 사례집. 그렇죠? 실행 이해. 그 다음에 실행 이해. 오늘 제가 왜 이렇게 <laughs> 자, 실행 이해 운영 사례집 특강. 실행 이해 운영 사례집 특강이 있어요. 자, 요렇게 해서 세 강의가 하나로 묶여져 있습니다. 해실이특강, 요 세 개는 이제 시리즈예요. 자, 59개 내용 신이론 특강도 굉장히 중요하고, 실행자료집, 이해자료집, 운영사례집, 요거는 함께 모아서 놀이 수업, 놀이 중심 수업을 총정리하는 거죠. 그렇죠? 자, 요렇게 해서 요 세 가지 특강이면 신이론과 해실이는 딱 한 손에 들어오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강의들은 다 문제 중심으로 묶여져 있어요. 간략하게 이 세 가지 강의들을 소개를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해실이특강 보시면, 자, 해실이특강은 뭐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종합적 사고력, 그쵸? 종합적 사고력, 그다음에 반드시 사실은 1월에 출발할 때부터 해실이를 보시면서 종합적 사고력을 갖고 출발하시는 게 좋죠, 사실은. 자, 그러나 지금도 늦지 않아요. 지금부터 쭉 준비를 하셔서 어차피 지금까지 개론, 각론 다 준비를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문풀 들어가기 전에 지금부터 이렇게 좀 정리를 해두시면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그래서 해설서, 실행 자료집, 이해 자료집을 한 손에 딱 들어오게 정리해드리는 해실이특강이 있습니다. 자, 깊은 놀이 철학을 담고 있죠. 해설서와 실행자료집과 이해자료집이. 그렇게 수박 겉핥기로 그렇죠. 고시문만 외워서 될 문제가 이젠 아닙니다. 자, 그래서 이 해실이특강을 통해서 선생님들께서 깊이 있는 해설서, 실행자료집, 이해자료집을 이제 정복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강의는 서답식 문제와 함께 연결되어 있어요. 해설서, 실행자료집, 이해자료집이 서답식 문제와 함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 자, 요 강의의 특징은 해실이 정리 자료를 제공해드려요. 그러니까 강의를 통해서 막 자료를 막 넓혀서 막 공부할 내용이 태산처럼 많게 그렇게 해드리면 안 되겠죠. 그렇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제 정리 자료를 줄여서 드립니다. 그렇죠? 그 자료를 일단 제공해드리고, 그 다음에 서답식 문제로 출제된 내용들을 구체적으로 제가 설명을 해드리고 요약 정리해드립니다. 놀이에 대해서 풀어서 해설해드리고요. 사실 이 책, 이 강의면은 해설서, 실행자료집, 이해자료집 머릿속에 쫙 꿰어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차시별 강의 내용을 좀 보시면은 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일단 해설서 요거를 서답식 문제와 함께 같이 봅니다. 1회차에는. 2회차에는 실행 자료집을 또 서답식 문제와 함께 총정리합니다. 그 다음에 3회차에는 이해 자료집을 서답식 문제와 함께 총정리해요. 그래서 3회면 끝나요. 그냥 3회면은 해실이가 싹 끝나버려요. 그렇죠? 이것도 문제와 함께 요약 정리가 다 끝나버리는 그런 수업입니다. 자, 해실이특강 첫 번째 말씀을 드렸고요. 자, 두 번째는 59개 내용 신이론 특강이에요. 59개 신이론 특강. 마지막 주에는 실전 모의고사 1회까지 포함되어 있어요. 신이론으로 구성된 실전 모의고사까지 같이 들어있습니다. 자, 그래서 서답식 문제로 59개 내용, 우리 59개 내용 안에 들어있는 심도 있는 그런 이론들을 총정리하도록 하시겠습니다. 그쵸? 자, 그래서 이거 역시 2월 달에 진행되었지만은 지금도 선생님께서 해실이특강과 함께 59개 내용 신이론 특강, 그 다음에 놀이 실행이해 운영 사례집 특강, 요 세 개만 딱 정리를 하시면은 이제 해실이와 그 다음에 놀이 중심 뭐 이런 것들은 거의 다 풀리실 거예요. 그러니까 뭐 지금 딱 적기예요, 사실은. 지금 아직까지 이 내용을 공부를 안 하신 선생님들께는 지금이 딱 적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 유치원 교육과정, 국가교육과정이 개정된 지 3년이나 지났어요. 우리는 국가교육과정을 운영하는 그런 국공립 교사가 될 거잖아요. 국공립 교사들은 국가교육과정에 대해서 완전히 딱 통달하고 계셔야 되겠죠. 그 교육을 수행하실 분들이시니까요. 자, 그래서 옛날 교육과정 이론만 공부하라. 이런 거는 정말 이 말은 들으시면 안 돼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그런 막 루머라든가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이 있다면 그분 얘기는 안 들으시는 게 좋을 거예요. 자, 이제 국가교육과정이 확실하게 개정된 지가 3년이나 되어서 현장은요, 이 놀이중심 국가교육과정이 완전히 정착되어서 완전히 고난이도의 수업을 막 구현하고 있어요. 현장 선생님들은 교사 연수나 이런 거 내용 보시면은 너무너무 막 수준 높게 진행되고 있거든요. 이게 이제 우리 시험하고 직결되는 거죠. 자, 그래서 59개 내용 신이론 특강이라면 정말 선생님들이 이 모든 내용들을 다 확실하게 정리하실 수 있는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그런 수업입니다. 자, 선생님들께 이제 올바른 공부 방향을 좀 소개해 드린다면 첫 번째는 2019 개정누리과정이 근거하고 있는 새로운 관점에 대해서 이해하셔야 돼요. 59개 내용을 잘 이해하시면 이 새로운 관점이 이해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신이론들을 다 습득하셔야 돼요. 기본 이론은 이제 기본 강의를 통해서 습득하시고 신이론 습득 너무 중요합니다. 서답식 문제로 충분히 연습하셔야 또 이해가 잘 되실 것입니다. 자, 그래서 신이론 문제와 내용 정리 이런 모든 것들을 총정리하실 수 있는 그런 기회입니다. 자, 강의의 특징은요, 신이론들을 문제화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신이론들은 대부분 포스트 모더니즘적이잖아요. 그래서 신이론이 나오면은 헷갈리는 거예요. 옛날처럼 딱 확실한 그런 게 아니라 신이론들은 이렇게 뭔가 좀 헷갈리고 답이 없는 것 같아 보이고 그렇잖아요. 그러나 거기도 역시 방향이 있고 키워드, 포인트들이 다 있어요. 그래서 이 59개 신이론 특강에서 다루는 모든 문제들을 통해서 아, 키워드가 이거구나. 아, 이 문제에서 묻고 있는 신이론 헷갈리는 포스트 모던한 서답형 열린 문제지만 답을 이렇게 찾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확실하게 느끼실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문제를 먼저 본 다음에 신이론의 핵심적인 내용 이런 것들을 정리하게 되실 거고요. 서답식 문제를 집중 연습할 수 있으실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요 강의는 이제 59개 내용이다 보니까 신의사 예작 이렇게 구성이 되었어요. 그리고 마지막 주는 실전 모고입니다. 요거는 이제 5회차 플러스 실전 모고에서 총 6회차로 구성이 돼요. 하지만 강의를 제가 막 줄줄줄줄 늘려서 하지는 않았어요. 강의는 간단하게 정리해드리고 있습니다. 개정누리과정 전반에 내재되어 있는 이론을 정리하고 서답식 문제풀이까지 같이 하실 수 있는 그런 강의입니다. 자, 요 강의 59개 내용의 신이론 특강 정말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서답식 문제로 정리하는 놀이 실행 이해 운영 사례 특강인데요. 이 수업이야말로 1, 2차 시험을 동시에 대비하는 시험이에요. 자, 우리 교수학습 과정안, 면접, 그 다음에 수업 실현 이런 모든 것들은 다 우리 2019 개정 누리과정에서 제시하고 있는 놀이를 풀어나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 놀이 사례가 여기 다 나와 있어요. 우리가 실현할 수 있는 모든, 그쵸, 놀이 중심 수업의 샘플들이 여기 다 들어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 수업은 그죠, 총 4회로 진행이 되었어요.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이 수업도 뭐 그렇게 많은 시간 걸리지 않아서 선생님들께서 다 듣고 소화해내실 수 있는 그런 분량들입니다.
자, 뭐 제가 작년에 1, 2차 시험에서 제가 추천해드린 모든 내용들이 그대로 다 시험에 나온 것은 저희 학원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자세히 해설이 되어 있어요. 제가 카페에 올려드렸던 문제들만 풀으셨어도 1, 2차 시험장에서 웃으실 수 있었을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렇게 제가 완벽하게 적중해드렸던 그런 경험을 토대로 해서 또다시 적중 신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요 강의 같은 경우에는 실행, 이해, 운영 사례집의 놀이 사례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대학교 수준이 출제한 서답식 문제로 요 놀이 중심 열린 문제를 연습해 보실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해드리는 그런 수업입니다. 자, 수업의 특징 보시면은 놀이를 보는 만능틀, 놀이를 분석할 수 있는 매뉴얼, 요걸 드려요. 자, 무슨 만능틀이 있나? 만능틀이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놀이를 볼 수 있는 만능틀, 매뉴얼, 요거를 숙지하시면은 나중에 수업 실현할 때도 쓰실 수가 있고, 놀이를 보고 답을 쓰실 때도 그 만능틀을 가지고 놀이를 보시면 답을 쓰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만능틀과 매뉴얼, 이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놀이 실행 자료집, 이해 자료집, 여기에 나와 있는 놀이 프로그램, 요걸 분석을 하는데 놀이 프로그램 따로 놀이 따로 이렇게 보시면 안 돼요. 놀이 프로그램도 공부하시고 놀이 프로그램을 가지고 이 놀이 속에 지금 나오는 이 장면, 이 장면, 이 장면들은 놀이 프로그램 중에서 무엇이다, 이렇게 연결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놀이 운영, 놀이 실행 자료집, 이해 자료집 뿐만 아니라 놀이 운영 사례집 5권에 나타난 놀이까지 싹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실행 이해 자료집, 운영 사례집에 있는 놀이는 다 분석이 되는 거죠. 그리고 한 손에 싹 들어올 수 있게끔 그렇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신 놀이 경향 또한 분석합니다. 출제가 예상되는 그런 분야에서 이게 왜냐하면은 출제진들은요, 교수들이잖아요. 대학 교수들. 그러다 보니까 본인들이 관심 있는 문제를 낼 수밖에 없고, 그 대학 교수들이 관심 있는 문제야말로 또 지금 놀이의 트렌드이기도 해요. 아이들한테 가르쳐야 할 주요 내용들입니다. 자, 그래서 국내외 학회들, 그 다음에 출제하고 있는 교수진들이 가장 관심 있어 하는 놀이 중심으로 해서 또 해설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자, 요거는 이제 4회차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만능틀 매뉴얼 드리고요. 놀이 실행자료집, 이해자료집, 운영사례집 플러스 여기 더해서 놀이의 최신 경향, 최신 놀이 경향을 분석하고 문제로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신 경향 어떤 걸까요? 디지털 혁명, 4차 산업사회. 요즘에 AI 놀이까지 요즘에 다 연수하고 있어요. 교사 연수. 자, 그러니까 선생님들께서 디지털 혁명, 그죠? 그죠? 인공지능, AI 이런 거 다 아셔야 되는 거죠. AR, VR 뭐 이런 것들 진짜 현장에서 그렇죠, 가상현실 뭐 이런 것들, 아바타도 사용하고 막 이런 거 다 하고 있는데 이제 그 모든 것들 중에서 우리가 정말 교사 연수에도 많이 나오고 그 다음에 실제 유치원 현장에서도 많이 응용하고 있는 첨단 놀이 이런 것까지 제가 이제 쫙 간단하게 설명을 쫙 모아서 해드리고요. 지속 가능한 발전하고 놀이하고도 굉장히 관련성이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코로나 시대는 지금 끝나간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포스트 코로나 시대 요거랑 또 관련이 있어요. 뭐 이런 거 다 작년에 면접하고 뭐 시험에서 굉장히 많이 나왔던 분야들이고 올해는 더욱더 이런 내용들이 강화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물론 대학교 수준 출제한 서답형 실전 문제도 보도록 하고요. 자, 그래서 요 강의를 통해서 선생님들께서 또 최신 놀이, 그 다음에 놀이를 보는 눈 이런 것들이 다 길러지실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오늘은 선생님들께 세 가지 2019 개정 누리과정 해실이특강, 그 다음에 59개 내용 신이론 특강, 놀이 실행이해 운영 사례집 특강, 요 세 가지 강의로 패키지로 묶여진 요 수업을 통해서 선생님들 지금 이 시점에 놀이 중심, 그 다음에 2019 개정 누리과정, 신이론 이런 문제 고민이잖아요. 그거 한 번에 쫙 정리하실 수 있는 그런 강의를 소개해드렸어요. 이지선 강사는 정말 선생님들과 함께 호흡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저는 학원에 아침부터 밤까지 계속 나와 있어요. 언제든지 저 만나실 수 있고요. 요 강의는 물론 인강으로 이제 들으셔야 하지만 이미 지난 거기 때문에 인강으로 들으셔도 충분해요. 저랑 같이 줌에서도 만나실 수 있고요. 그 외에 다른 강의들, 지금 개강하고 있는 강의들도 많은데 그런 강의들은 직접 보세요. 그리고 인강 들으시고 뭐 아니면 그냥 인강 안 들으셔도 이지선 선생님, 이지선 강사 만나서 한번 공부 상담 해보고 싶다 이러면 오십시오. 여기 서울대 입구역 4번 출구에 내리시면 빨리 걸으면 30초, 천천히 걸으면 1분이면 오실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이지선 강사는 항상 마음을 열고 두 팔 벌려 선생님들 환영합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차분히 공부하시면은 얼마든지 합격하실 수 있어요. 자, 이지선 강사와 함께 선생님들 합격하실 수 있는 길 제가 차분히 더욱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2019 개정 누리과정과 신이론 그리고 놀이 이 모든 것들을 한 번에 정리하실 수 있는 그런 강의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지금 해설서, 실행자료집, 이해자료집이 걱정되신다면 이지선 강사와 함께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선생님들을 사랑합니다. 선생님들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